오늘은 1달러 정도만 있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airdrop 작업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요즘 바이낸스에서 공격적으로 launchpad를 진행하면서 이전에도 그랬지만 바이낸스가 묻은 플랫폼들의 airdrop 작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 살펴볼 플랫폼들도 바이낸스 상장이나 launchpad를 진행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니까 영상 보시고 daily 미션으로 꾸준히 진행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Q&A3AI인데요. AI 기반 웹3 지식 공유 플랫폼이고요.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하시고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까지 해줍니다. 여기에서 출석 체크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출석 체크를 할 때 소량의 가스비가 지불되고요. opBNB를 사용하실 경우 20%의 크레딧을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꼭 opBNB로 트잭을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opBNB가 없으신 분들은 bridge 사이트로 이동하셔서 BNB를 opBNB로 bridge 해주시면 되고요. 가스비가 워낙에 저렴하다 보니까 1달러 정도만 bridge 해주셔도 출석 체크용으로는 길게 쭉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Click to check-in을 클릭하셔서 한 번씩 이렇게 체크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웹3고인데요. 얘도 바넨이 묻어 있고요. 1달러 미만으로 쭉 포인트를 쌓을 수 있는데요. 먼저 지갑 연결해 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노란 나뭇잎을 클릭해 줍니다. Airdrop 작업을 위해서 포인트를 쌓으려면 여기 passport가 있어야 하는데요. mint를 진행해 주고요. 가스비로 0.15달러 정도의 BNB가 필요합니다. 한 번만 minting을 해두시면 앞으로 airdrop 작업을 하면서 따로 지불되는 비용은 없으니까요. minting을 진행해 주시고요. minting이 완료되면 다시 나뭇잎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미션들이 활성화가 됐죠. 답은 설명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퀴즈를 진행하셔서 포인트를 쌓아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에 한 번씩 출석 체크만 진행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어느 플랫폼에 얼마를 투자했냐도 중요하지만 개인적으로 요즘 장은 부지런한 분들이 많이 드실 수 있는 장인 것 같은데요. 두 플랫폼 모두 1달러 정도만 투자하면 꾸준히 포인트 쌓으면서 airdrop 작업하실 수 있으니까요. 하루에 한 번씩 짬내서 꼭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